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지금 손에 들고 계신 스마트폰이요. 사실은 주머니 속에 아주 강력한 개인 비서랍니다. 오늘 제가 이 똑똑한 비서를 100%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정말 정신없죠? 이것저것 할 일은 많은데 중요한 약속을 깜빡하거나 아, 그거 좋은 생각이었는데 하고 놓쳐버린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 스마트폰이 그냥 전화기가 아니라 우리 삶을 아주 체계적으로 관리해주는 멋진 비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진짜 개인 비서로 만들어줄 핵심 기술들을 하나씩 짚어볼 거예요. 먼저 스케줄 관리부터 시작해서 번뜩이는 아이디어 기록하는 법, 시간을 알차게 쓰는 법, 그리고 정신없는 알림을 정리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연결해줄 이메일 설정까지. 자, 그럼 첫 번째 비밀부터 한번 파헤쳐 볼까요? 네, 첫 번째는 바로 스케줄 마스터하기입니다. 더 이상 중요한 약속 까먹을 걱정은 끝! 완벽한 디지털 스케줄러, 바로 여러분 폰에 있는 캘린더 앱 활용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휴대폰 화면에서 이 아이콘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바로 이겁니다. 앞으로 이 앱이 여러분의 모든 일정을 아주 꼼꼼하게 챙겨줄 거예요.
새로운 일정을 추가하는 거요? 어우, 정말 쉬워요. 슬라이드에 보이는 것처럼 일단 앱을 열고요. 저기 보이는 더하기 버튼을 꾹 누르세요. 그리고 일정 제목이랑 시간 입력하고 저장하면 끝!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자, 화면으로 같이 한번 보실까요? 왼쪽 사진처럼 오른쪽 아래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오른쪽 화면처럼 날짜와 시간을 아주 세세하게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떠요. 이렇게 직접 보니까 아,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시죠?
아, 그리고 여기서 진짜 유용한 꿀팁 하나. 특히 명절이나 부모님 생신을 음력으로 챙기시는 분들, 이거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설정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나온 것처럼 몇 번만 톡톡 눌러주면 여러분의 캘린더에 양력이랑 음력이 같이 표시됩니다. 이제 막 인터넷 찾아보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일정은 완벽하게 정리됐습니다. 그런데 길 가다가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어떡하죠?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두 번째 도구, 여러분의 머릿속을 깔끔하게 정리해줄 디지털 수첩, 바로 메모 앱입니다. 폰에서 이 아이콘을 찾아보세요. 갑자기 뭔가 적어야 할 때 아마 제일 먼저 찾게 되실 거예요. 장볼 목록이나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 뭐든지요.
메모 쓰는 것도 뭐 말할 것도 없이 간단합니다. 앱 열고 새 메모 아이콘 누르면 바로 시작이에요. 키보드로 쳐도 되고 아니면 펜 기능으로 진짜 손글씨처럼 쓸 수도 있어요. 제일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저장 버튼을 안 눌러도 알아서 다 저장된다는 거! 정말 편하죠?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새하얀 도화지 같은 공간이 나오죠? 여기에 키보드로 타이핑을 하거나 펜 도구를 골라서 그림을 그리거나 손글씨를 쓸 수도 있습니다. 정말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도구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시계 앱입니다. 이게 그냥 시간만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루를 분 단위로 쪼개서 아주 효과적으로 관리하게 해주는 정말 만능 도구랍니다.
매일 아침 우리를 깨워주는 알람 기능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시계 앱에서 알람 탭으로 가서 더하기 버튼만 누르면 돼요. 시간 맞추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울리게 요일 설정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죠.
이 화면처럼요. 예를 들어 아침 6시로 시간을 맞추고 요일을 선택하는 과정이 보이죠? 화면이 이렇게 직관적이라서 누구나 정말 쉽게 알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계 앱의 능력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요리할 때 아주 유용한 타이머, 운동 시간 잴 때 쓰는 스톱워치, 그리고 해외에 있는 친구랑 통화할 때 꼭 필요한 세계 시각 기능까지 다 들어있어요.
자, 이제 네 번째 단계입니다. 이번에는요, 쉴 새 없이 울려대는 알림들을 좀 길들여 볼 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에만 딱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든 알림 사실은 여러분이 다 제어할 수 있어요. 휴대폰 설정에 들어가서 알림 메뉴를 찾아보세요. 거기서 어떤 앱은 알림을 받고 어떤 앱은 조용히 시킬지 하나하나 다 정할 수 있답니다. 바로 이 화면처럼요. 각 앱마다 알림을 아예 꺼버릴 수도 있고 소리 없이 오게 하거나 아니면 화면 위에 잠깐 떴다 사라지게 하는 등 아주 세세하게 설정이 가능해요. 이제 불필요한 방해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겠죠?
드디어 마지막 단계네요. 오늘 배운 모든 기능들을 제대로 쓰려면, 그리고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을 100% 활용하려면 꼭 필요한 과정이죠. 바로 구글 계정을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혹시 이메일 계정이 없으세요? 괜찮습니다. 휴대폰 설정에서 계정 추가를 누르고요. 구글을 선택한 다음에 화면에서 하라는 대로 이름이랑 생일 같은 정보 몇 가지만 입력하면 정말 금방 새로운 구글 계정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정말 잘 따라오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캘린더로 일정을 챙기고 메모로 생각을 잡고 시계 앱으로 시간을 관리하고 시끄러운 알림까지 딱 제어하는 법을 배웠어요. 어떠세요? 이제 여러분의 스마트폰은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정말 똑똑한 비서가 됐을 겁니다.
이렇게 디지털 라이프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니 소중한 시간이 절약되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이렇게 아낀 시간으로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